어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나요?
네, 우선은 사전 생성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사전 생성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사전 생성 기간 동안 신규 직업 라라를 미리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안에 라라를 생성만 하면 이벤트 참여 완료인가요?
네, 캐릭터를 생성하시기만 하면 이벤트에 참여가 완료됩니다.
어떤 보상을 받을 수가 있죠?
기본적으로 라라의 밝은 분위기와 어떤 토지령, 이런 귀여운 컨셉들을 활용하여 제작된 취향성 아이템들, 예를 들자면 방울 이미지를 담은 명찰 반지와 말풍선 반지, 그리고 스킬과 아주 잘 어울리는 데미지 스킨이라거나 산토지령 펫 패키지 같은 아이템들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메소나 메이플 포인트 대박을 노릴 수 있는 머니 상자도 함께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아, 이벤트 보상도 라라처럼 굉장히 귀엽습니다.
네, 라라가 이제 정식 서버에 출시된 이후에는 육성 지원 이벤트도 함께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